이십육 평 네, 주택인데요. 한겨울 난방비가 한 달에 만 원밖에 안 나온다고 합니다. 이게 만약에 기름을 떼면 여기 한 달에 얼마 들어올까요?
엄청나죠. 한 육십만 원 정도 이상.
예, 근처에.
저 주변 사람들에 물으면 육십만 원 이상 들어가. 네.
아예 보일러 자체가 없는 거네요.
없죠. 이거 온돌라이프가 이게 난방 시스템이지.
자체가 보일러군요. 이 시스템 자체가 난방 시스템이다.
네네. 네네.
여기 전체 다 깔려 있는 거예요, 지금?
네, 다 깔려 있죠.
전기를 계속 쓰는 게 아니라 순간 올려주고 떨어지고 순간 올려주고 빠지고.
네, 필요할 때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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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, 네.
아, 그래서 계속 유지가 되는 거네요.
그렇죠. 십이월이 만
여기가 십이월 거고,
네.
삼천이백십 원이고요.
어, 어. 그 다음에
네, 잠깐만요. 자, 십이월이 만 삼천이백십 원.
십이월이 만 삼천이백십 원.
이월, 삼월.
이게 얼마죠?
제일 추울 때.
음, 이월 달에가 요때는 한 삼천 원 더 나오네요.
이월 달은 구정 때는.
삼천 원 정도. <laughs> 그러니까 별 차이가 없네요. 와, 그럼 그냥 뭐 이거는 난방은 그냥 거저 쓰시는 거네요.
이게 히트 파이프라는 거고요. 이 동이 히트 파이프고, 이거는 이 히트 파이프를 데우는 히터라는 겁니다.
네, 요게. 네. 네. 아, 요게 히터. 지금 이렇게 보일러 배관처럼 바닥바닥에 요런 합판, 합판 깔고 이렇게 넣어서 여기서
예. 이 끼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. 그 기체의 열감에 의해서 이 황토나 맥반석을 데우기 때문에 전혀 전기를 사용하지 않죠.
아, 전력이 들어가지 않는 거죠.
네네, 네네.
전기로 열만 주면 순식간에 데워지는 거네요.
네네. 그래서 그 열을 가지고 황토나 맥반석을 데우면서 축열을 한다는 게 핵심 원리죠.
자, 지금 들고 오시는 게 지금 물인가요?
이 뜨거운 물입니다.
뜨거운 물이에요? 네, 뜨거운 물을 갖고 이십이 점 삼 도예요.
네네.
이게 히트 파이프입니다.
네네네.
그 다음에 일반 동이니까 그냥 일반 여기 가운데 지금 비어있는 동파이프인데 온도계 연결하면 이십일 점 사 도로.
네. 네네. 이거를 뜨거운 물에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.
네, 히트 파이프도 넣어보겠습니다. 오, 우와, 금방 올라가네요.
히트파이프 뭐가 좀 끓는 소리가 나죠. 예, 걔는 온도가 이 안에 액체가 기체로 바뀌면서 그 기체에 의해서 열을 전달을 하거든요.
아, 와,
좀만 지나면 손을 못 댈 정도 뜨겁습니다.
자, 지금 이십구 도까지 올라갔어요.
네네.
순식간에 올라가는군요.
순식간에 올라가죠.
여기만 뜨겁게 졌는데 진짜 동파이프는 이십일 점 육 도.
지금도 이십일 점 육. 네.
열전도율이 엄청나네요, 이게. 아, 그러면 시공 자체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?
예, 금방 합니다. 이거, 이거 설치하는데도 이틀이면 다 설치했거든요.
이틀이면 설치해요.
예, 예.
예, 저, 아니, 그, 난 전기요금이 이렇게 적게 나올 수. 처음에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서 그렇지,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미 다 원가를 아마 다 빼지 않을까.
네.
그쵸.